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도 그렇거니와 너무나 유명한 주인공이고 유명한 구절이에요. 멸절의 위기에 처한 동포들을 살리기 위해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이 결의를 다지는 에스더의 모습인데, 어, 그녀는, 에스더는 성경 사상 유례가 없는 의인으로 손꼽히며 무려 타이틀이 의의 왕비예요. 주님을 일컬어 평화의 왕이며 의의 왕이라 칭하는데 에스더의 직책이 아무리 왕비라 한들 의의 왕비라는 호칭을 이거 인간한테 붙이기에 정말 아스트랄한 경칭이다, 그죠? 그러니 마치 거의 구십, 아니 그러니까 의, 하나님, 주님이 의의 왕이신데 에스더가 의의 왕비면 에스더가 뭐, 어, 주님 마누라야? <laughs> 아, 그러니 마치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교회와 성도들, 주의 종들은 에스더를 향해 어떤 비판도 하지 않고 흠결도 잡지 않으며 아주 최고 존엄이에요. 그야말로 성경 전체를 통틀어 몇 안 되는 결점이 없는 히로인인데, 설마 하니 오늘 제가 뭐 에스더 칭찬하려고 설교를 준비했겠습니까? 에스더와 더불어 성경 사상 결점이 없는 또 하나의 주인공인 요셉도 그야말로 먼지나게 털어버린 저인데, 오늘 여러분께서는 지금까지 알던 의의 왕비의 새로운 본색을 발견하실 겁니다. 사실 성경의 모든 등장인물들은 신구약을 막론하고 역사적 실존 인물로 인정받지만 유독 실존 여부가 논란인 인물이 에스더예요. 왜냐하면 에스더의 남편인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 어, 크세르크세스의 왕비는 기록에 따르면 아메스트리스, 페르시아 장군의 딸이고 무엇보다 우상을 섬기고 사람 죽이기를 예사로 하는 희대의 악녀이기 때문입니다. 의의 왕비 에스더와 천하의 악녀 아메스트리스는 그야말로 극과 극의 캐릭터인데, 이렇기 때문에 성경의 에스더는 사실 설화 속 가공인물 아니냐는 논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는 아메스트리스고 에스더는 그냥 설화 속에서 지어낸 사람 아니냐라는 거예요. 게다가 에스더서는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는 희한한 말씀이기에 그 또한 논란이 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에스더의 결의, 이른바 일사각오, 한 번 죽을 걸 각오한다는 거야. 이거는 훗날 주기철 목사님의 신사참배에 대항한 순교의 결의가 되었을 만큼 교회와 성도들에게 다대한 영향력을 미쳤는데, 과연 의의 왕비 에스더, 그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정말 선하신 부분이 뭐냐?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되 의롭지 않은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칭의이고, 택하신 백성의 죄는 사하시되 그의 좋은 부분은 남겨서 상급으로 삼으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참 사랑의 하나님이신 이유이기도 한데, 반대로 하나님은 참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그의 행적을 행간을 통해서라도 남기셔요. 어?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쎄한 걸 느끼기도 하십니다. 다만 그 사람의 빌런 행각이 너무 활발한 경우, 예를 들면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삼손 같은 경우에는 아예 대놓고 그들의 실책에 대해 적어놓기도 하시지만은, 응? 교회사를 통틀어 모두가 존경하고 그 이름을 칭송하며 심지어 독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딸들을 그 이름을 따서 짓기도 했던 의의 왕비 에스더는 결론부터 말할게요. 사실 엄청나게 불의한 인물입니다. 예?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그들의 증조부 때에 느부갓네살의 침략으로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힐 때 포로로 잡혀서 바벨론으로 끌려온 강제 이민 삼 세인데, 문제는 모르드개가 페르시아 궁정의 관료로 임관하고 에스더가 왕비 간택에 출전할 시점이 이미 바벨론은 진작 망하고 페르시아가 들어서서 고레스 왕과 캄비세스 왕, 다리우스 왕을 거쳐 사 대째인 크세르크세스 왕 때야. 이들이 정상적인 신앙인이라면 하나님의 명령으로 고레스가 선포한 유다 포로 귀환령에 따라 진작 예루살렘으로 복귀했어야 만든 거예요. 즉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집안부터가 정상적인 신앙인이 아니라고 이방 땅에 뿌리박고 살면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있었다는 거지. 이거 생각을 안 해보셨죠? <laughs> 게다가 아무리 좋게 봐도 이방 족속이잖아요. 이 페르시아의 왕비 간택에 정통 유대인으로서 강제로 끌려나간 것도 아니라 지발로 출전했다는 것은 에스더나 모르드개의 율법 상식을 심히 의심하게 만드는 겁니다. 했던 결혼도 이혼해야 될 판에, 예? 물론 예? 관, 관리들이 아름다운 처녀들을 모아들였다지만은, 아니 미인 아닌 것처럼 잠시 위장하는 게 그 어려웠겠냐고. 이쁘게 꾸미는 게 어렵지 못생기게 꾸미는 게 어렵겠습니까? 어? 우리나라 뼈대 있는 종갓집 여식이 일본 황후 간택에 재벌로 출전한다 그러면 본인은 물론 그 집안까지 매국노 소리 듣기 딱 좋지 않습니까? 에스더의 왕비 간택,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이미 스룹바벨과 선지자 학개 스가랴를 비롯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백성들이 성전 재건을 시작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올리며 고레스, 캄비세스, 다리우스는 물론 에스더 당대인 아하수에로 때에도 성전 재건을 방해하려는 사마리아인들과 옥신각신하면서 심심찮게 페르시아 왕실로 상소를 올리며 논쟁이 한창이었는데, 대체 궁정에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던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뭐 했냐고요? 그 시점까지 페르시아 도처에 눌러 앉아있던 유다 백성들 대체 뭡니까?
그들의 평안한 이민 생활에 위기가 닥친 것은 잘 아시는 에스더서의 빌런인 하만의 유대인 멸절 음모가 시작되면서부터 홀로코스트의 프리퀄이죠. 그때부터였어요. 페르시아 전역의 유대인들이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통곡하고 심지어 모르드개도 성문에 앉아서 그러고 있는데 우리의 의의 왕비 에스더는 그에게 새 옷 한 벌을 보내줄 뿐 아무 조치도 없이 손 놓고 앉아 있습니다. 결국 극대노한 모르드개는 신하주제 아무리 어? 사촌 오빠고 딸처럼 키운 그런 사이라도 그래도 신하잖아요. 신하 주제에 제국 황후한테 어? 중전마마한테 반말로 <laughs> 우리가 다 죽으면 너라고 무사할 줄 아냐? 라는 막말을 던져. 그제서야 자기 발등에도 불이 떨어졌음을 직감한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고 삼 일 금식 후 왕에게로 나가죠. 우리가 아는 그 담대한 신앙의 선언, 사실 알고 보면 끝까지 모르쇠로 일관하다가 끝내 자신의 발등에 불이 떨어지자 그제서야 행동에 나선 에스더의 진면목일 뿐이었습니다. 지가 죽게 생겼는데 어? 앉아서 죽느니 한번 부딪혀보는 거지. 그 상황, 그 상황이었다고요. <laughs> 그나마 에스더의 전임자인 와스디는 술에 취한 남편과 남자 신하들 앞에 나가기를 거부하는 왕후로서의 자존심을 세우다가 폐위됐지만은 에스더는 그 정도의 존심도 없었나 봐. 어? 자신이 직접 술판 벌려가지고 왕과 하만을 초대하고 그 초대조차도 청순 가련 병약한 히로인 컨셉으로 거의 미인계로 왕을 꼬셔가지고 관철시키죠. 우리 상식으로 의의 왕비라면 담대하게 왕 앞으로 나가서 나도 유대인이다. 나도 죽여라 이 새끼야. 라고 호통을 치고도 남았을 텐데 뭔가 모양 빠진다, 그죠? 에스더에 대한 편견을 걷어내고 정말 본문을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굉장히 이상한 에스더가 나옵니다. 심지어 에스더 칠 장 사 절에는 자신이 이제 그때서야 유대인임을 밝히고 내 동포들이 노비로 팔려가기만 했어도 가만히 있었을 텐데 죽이려고까지 하, 죽이려고까지 하니까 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라는 어처구니 없는 소리까지 해요. 제국 황후가 노비로 팔려갈 일은 애초에 없을 테니까. 유대인들이 멸절되는 와중에 자신의 왕비 자리도 위태로워질 게 걱정돼서 본인이 친히 나섰다라는 의중이 좀 느껴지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선포된 고레스의 귀환령을 개코로 지지고 몇 대를 눌러 앉아가지고 고토 귀환을 거부했던 그런 집안의 후손이야. 고토 귀환은 개뿔, 페르시아 관리로 잘 살았죠. 어? 그렇게 머물면서 사촌 동생의 왕비 간택을 거부할 계책은커녕 너 가서 유대인인 거 말하지 마. 입단속이나 시키던 모르드개.
다니엘이 바벨론 궁정에서 지급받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하고 콩죽이나 먹고 있을 때 페르시아 궁정에서 지급하는 모든 것을 잘 쓰고 누렸던 에스더. 하만을 처단하고 페르시아 국정을 장악한 후에도 끝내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유다 백성들을 고토로 돌려보내지 않고 자신들의 권력만 누리다 갔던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과연 본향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그런 정체성, 병아리 눈물만큼이라도 있었을까? 권력과 출세와 일신의 부귀영화와 부귀영달에 눈이 삐어가지고 민족도 신앙도 저버린 배도자이며 반민족 행위자, 그것이 의의 왕비 에스더와 그 콤비인 모르드개의 진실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더서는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거 곱게 안 끝내셨습니다. 에스더서 엔딩 시점으로부터 불과 구 년 후에 에스더의 남편 아하수에로 왕은 귀족들의 반란으로 시해당해요. 아들인 아닥사스다 왕이 즉위하거든. 원래 에스더가 했어야 됐을 유다 백성들의 고토 귀환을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 그 아닥사스다가 성사시켜요. 하나님께서 성사시키시는 거지, 그 사람 통해서. 결국 에스더는 끝까지 집이 모르는 걸로, 어? 진짜 집밖에 모르는 걸로 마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절대 손해를 보시지 않고 누구를 세우시든 세우신 뜻이 있는 걸 생각하면 에스더의 집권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음? 그것은 바로 에스더로 인해 하만의 음모가 진압되고 페르시아 백성으로 살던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다시금 깨닫게 된 거 아닐까? 게다가 우리가 흔히 사라진 열지파라 칭하는 옛 북이스라엘 유민들이에요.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당하고 그들이 끌려간 곳이 메디아 일대. 메디아는 페르시아의 가장 거대한 영토를 구성하게 되는데 에스더로 인해 정체성을 깨닫게 된 유대인들 중 바로 그 열지파 유민들의 후손들이 있을 가능성이에요. 북이스라엘 망하고 메디아 지역으로 끌려간 게 이백사십여 년 전이거든요. 그 오랜 세월 동안 이 사람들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페르시아 백성으로 살았을 거란 말이야. 근데 그때 깨어난 거죠. 또한 북이스라엘 멸망 후 산헤립의 침략으로 어? 아시리아로 끌려간 유다 포로 이십만 명의 후손들도 마찬가지로 잊고 있었던 정체성을 깨닫고 자신들이 아시리아인도, 바벨론인도, 페르시아인도 아닌 유대인이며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걸 각성하게 된 겁니다.
비록 몸은 이역 만리에 있어도 자신들이 택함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선민 이스라엘 백성임을 깨달았기에 페르시아 이후 헬라 시대에 이르러서도 그들의 정체성은 살아있었고, 마침내 성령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강림하신 오순절 그날 천하 각국으로부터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러 모여든 경건한 유대인들 중 메디아와 엘람, 메소포타미아와 카파도키아, 소아시아 일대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곳은 옛 페르시아 제국 영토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에스더로 인해 자신들의 정체성을 깨닫고 유대인임을 각성해서 믿음을 새롭게 다진 그 잔존 백성들의 후손들이 아니었을까요? 자신들의 자녀들, 손주들에게 우리는 유대인이며 이스라엘 사람임을 항상 당부했을 테니 말입니다. 에스더의 이야기와 함께. 비록 그들은 오래 고토를 떠나 그렇게 살면서 언어도 모두 달랐지만 오순절 그날 성령님의 강림하심과 함께 사도들의 말씀을 자신들 출신지의 언어로 전해 듣는 기적을 체험했고, 이로써 북이스라엘 멸망과 함께 사라졌던 열 지파가 회복됨으로써 선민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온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 불의하고 썩어 빠진 에스더를 하나님께서 꿋꿋이 세우시고 그녀를 의의 왕비로 기억되게 하신 뜻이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결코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그 사랑을 수세기에 걸쳐 확증하신 겁니다. 물론 공사구별은 철저하셔서 에스더를 본래 이름이 아닌 바벨론의 우상 이시타르의 이름을 딴 에스더 그 이름으로 영구 박제시키셨지. 천하의 악녀로 기록된 아하수에로의 왕비 아메스트리스는 이거를, 이게 그리스식 이름인데 아카드어로 하면은 빛나는 이슈타르라는 뜻의 암미 이시타르입니다. 아메스트리스, 암미 이시타르. 근데 이거를 문장형으로 이시타르가 빛난다 라고 표현하면 이시타르 우다샤가 돼요. 이시타르 우다샤. 이는 곧 에스더 하다사가 된다. 아메스트리스의 폐악질은 권력을 쥔 에스더의 에스더서 이후의 행적으로 봐도 무방하다 이겁니다. 왜? 아메스트리스는 바로 에스더니까. 동일 인물이니까요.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뜻, 악한 자도 의로운 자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며 인간의 눈과 평가는 결코 온전하지 않고 하나님만이 전지하시고 전능하심을, 아무리 불완전하고 악한 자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쓰시려고 하면 쓰임받지 못할 것이 없음을 우리는 에스더를 보며 기억해야 됩니다. 일종의 반면교사로 삼아야 돼요. 아, 저런 사람도 주님께서 어, 주님의 뜻을 위해 쓰시는구나. 오, 의의 왕비라고 박수 칠 게 아니라 말이야. 우리 하나님은 결코 하늘 위에서 세상을 그저 바라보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역사와 현실 속에 살아 움직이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들 각 사람을 눈동자처럼 지켜보시고 최후의 최후까지 돌아보시는 아버지이심을 기억하시고 우리 행위로 인해 좌절하지 말고 구원의 확신을 붙들며 자유함과 평강함 속에 아버지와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다 되시기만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